짹짹 새소리가 가늘프게 들리나요? 쟤네들이 나를 베란다로 불러내네요. 그래서 핸드폰으로 얼른 이 소리를 담습니다. 저 앞에 산에 옆에서 아침 일출이 뜰 때는 하늘이 벌게요. 지금도 약간 붉지요? 그리고 그 옆으로 쭉은 기차 철로가 있어서 2, 30분에 기차들이 한 대씩 왔다 갔다 해요. 우리 집 베란다는 풍경이 참 예쁩니다. 아, 얘네들은 추석 때 가지가 텃밭에서 너무 커서 따가지고 겨울에 먹으려고 쪼개서 널어놨는데 어제 햇빛이 좋았잖아요. 근데 잘 말랐어요. 하루 햇살에 이렇게 잘 말라요. 우리 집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입니다. 다육이도 잘 크고 있고, 얘는 항아리는 키재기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조약돌들은 다 개울에서 제가 가져온 추억이 담긴 아이들입니다. 여인이 기도하는 모습, 또 요 동글동글한 거는 울릉도 아니 완도에서 그 지인이 거기 사는 지인이 가지고 나와서 선물했어요. 원래 완도 돌은 바다돌은 육지로 못 가지고 나온대요. 근데 뭐 그거 원주민이니까 어떻게 가지고 나왔나 봐요. 저한테 선물을 한 건데. 여기 매달아 놓은 다육이도 잘 크고 있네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우리 집 베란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. 하늘이 아직도 벌겋네요.